안녕하세요, 여주석구입니다. 소프, 소프는 이거고, 저는 아 오늘 또 술 안 먹으려고 했는데 씨, 아침부터 누가 씨, 저기 부산 저기 또 아는 동생 놈이 하나 또 연락 와가지고, 이건 여러분 타코야끼라는 건데 이게 이, 이 커버는 내가 버렸는데 여기 있을 거예요 아마. 지에스 이십오에서 산 건데요. 이게 타코야끼 이게 딱 쭈꾸미, 쭈꾸미, 쭈꾸미가 어디 거냐? 쭈꾸미하고 와사비 그거 들어간 건데 보니까 아 쭈꾸미 베트남산이네. 어차피 냉동 아니고 냉장이니까 맛은 괜찮아요. 그리고 이제 와사비, 와사비하고 보자. 와사비하고 와사비 어차피 중국산이고 그 왜 중국산하고 뭐 겨자 뭐 그러면 캐나다산 뭐 그러네. 뭐 베트남산 쭈꾸미 냉장이네. 그래도 뭐 냉, 냉장, 냉장 쭈꾸미는 가을에 볼 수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서해안에서 오니까 뭐 거의 그런 거. 아, 오늘도 안 먹으려고 했는데, 아, 참, 또, 씨. 하, 예, 일이 힘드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. 이, 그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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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삶은 계란, 삶은 계란 네 개인데, 하나, 하나, 이거 라면에 넣고 먹고 있고, 이제. 아, 오늘은 라이브 아니라 그냥 찍고, 좀 이따가 이제 올리겠습니다. 아, 이 맛이 어떠냐면은 딱 먹으면 크기는 요래요. 크기는 조그만데 맛은 이 뭘, 어우, 뭘 했는가 한 이, 삼 초 있다가 와사비 맛이 확 나요. 딱 그 맛이에요, 그냥. 쭈꾸미, 쭈꾸미 맛은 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와사비 맛이 확 나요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요새 너무 일하고 술하고 너무 너무 언밸런스하게 노는 것 같아요. 모르겠습니다. 네. 작년에 내가 언제 한번 내가 여기 차표 내가 작년부터 거의 일 년 동안 내가 차표를 내가 한번 내 방에다 쫙 깔아놓을 테니까 그 얼마인가 내가 추산을 해보고 올려놓을게요. 내가 거의 한 차비만 한 오륙백만 원 썼습니다. 거의 진짜. 예. 뻥인가 진짠가 내가 내일이나 언제 보여줄게 내가. 아, 이거 아, 시원하네. 응? 라면 먹고 남은 거에다가 계란 삶은 거 딱 넣어 먹어봐요. 아, 시원합니다 그냥. 오늘 뭐 준화형 올라왔고 뭐 다 올라왔는데 윽박이 이놈이 요새 술 먹는 거 안 올린단 말이야. 이상해요. 이게 윽박이 이놈도 술 먹는 거 좋아하는 놈인데. 잡서바가 또 여수로 가가지고 아, 요새 좀 잡서바가 재미가 없습니다. 술 먹는 것도 그러고. 어? 오 분 넘어가네? 오 분 넘어가면 라이브 해야 되는데 이것도. 아이씨. 끄고 이제 라이브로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